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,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들을 사랑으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이끌어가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, 이 광장을 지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평생 살아가시는 동안에 예수님을 구속주로 믿어 구원을 얻고 하나님 만나고 천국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여러분, 사람이 태어나서 가장 복된 일은, 가장 위대한 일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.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, 이끌어가시는 통치자 하나님, 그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섬기고 그 계명을 지켜 살아가는 것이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큰 복이고 가장 위대한 일입니다. 여러분, 하나님께로 돌아오셔서 하나님을 섬기십시오. 그 계명을 지키십시오. 그 계명인 성경 66권의 말씀을 읽으십시오. 듣고 배우십시오. 그리고 깨달으십시오. 그리고 지켜 살아가십시오. 이것이 인간에게 있어서 최고의 지식을 갖추는 것이고 최고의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. 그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을 섬기고 최고의 지식과 최고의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은, 그 방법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믿고 모든 죄를 사함받고 구원을 얻고 천국을 소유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. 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시는 여러분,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속주로 믿어주셔서 구원을 얻으시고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을 만나시고 최고의 지식을 갖추고 최고의 지혜로운 인생을 사시다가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그 순간 하나님이 함께 하실 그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 영원히 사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. 로마서 10장 13절 말씀.